지금쯤이면 저는 여러분께서 BNI에 참여한다는 것이 그저 주간회의에 참석하고 많은 수의 referral을 긁어모으면 되는 간단한 일이 아니라는 인상을 받았기를 희망합니다. 효과적으로 네트워킹을 한다는 것에는 그보다 훨씬 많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당신이 BNI에 가입하고 referral이 굴러 들어오기를 마냥 기다린다면 꿈 깨십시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트워킹은 저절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당신이 일어나도록 해야 합니다. BNI를 통해 사업을 키우기 원한다면 BNI의 시스템을 잘 활용할 책임이 당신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마이즈너 박사님, 저는 BNI에 가입한 지 2달이나 됐는데 아직 아무런 소개도 받지 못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말씀을 들으면 참 실망스럽고 싫었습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그분께 몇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당신 챕터 대부분의 다른 멤버들과 약속을 잡고 그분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배우고 당신이 무슨 일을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하는 기회를 가졌나요? 그분은 아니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분께 다시 물었습니다. 당신의 비즈니스에 대해 방문객과 멤버들을 교육하기 위해 모든 주간회의 때마다 안내 책자나 정보들을 가져오시나요? 그는 아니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비즈니스를 특정한 LCD로 나누어서 사람들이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 더 많이 배울 수 있도록 해봤나요? 그는 아니요. 그러한 것들을 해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죠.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당신은 새로운 방문객들 모두를 개인적으로 만나기 위해 매주 일찍 주간회의에 옵니까? 또는 visitor host로 자원해서 봉사한 적이 있나요? 아니요. 아마 그것도 해야 되겠지요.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으로 저는 물었습니다. 당신은 매 주간 회의에 방문객이나 referral로 다른 멤버들에게 기여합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그는 아니요. 그 부분은 좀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윽고 제가 그분께 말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챕터로부터 아무런 비즈니스 소개를 받지 못해서 놀랐습니까?
당신이 2달 전에 제게 와서는 이렇게 말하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마이즈너 박사님, BNI에 가입할까 생각하고 있는데 멤버들과 만나는 약속을 하지도 않을 것이고 매주 미팅에 제 사업을 설명하는 자료도 안 가져올 것이며 LCD도 사용하지 않을 것이고 모든 방문객과 만나기 위해 일찍 오지도 않을 것이고 referral을 가져오거나 방문객을 초대해서 챕터에 기여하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박사님은 제가 BNI에 가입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뭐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까? 저는 BNI를 통해서 사업 소개를 별로 못 받으실 테니 괜히 돈 낭비하시지 말라고 말했을 것입니다.